Wanna Survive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 게임 같아요, 이게. 이게 난이도 조절? 난이도 쉬운 걸로 가는 게 좋겠죠? 처음이니까 쉬운 걸로. 손에 소방도끼를 들고 있네, 주인공이. 붙잡히면 이 붙잡기 이동할 수 없고, 붙잡히면 이동 못하고, 좀비는 붙잡힌 상태를 이 상태에 빠지면 그 다음 턴에 공격을 할 수 있다. 아이고. 붙잡힌 상태에 빠져 있으면, 붙잡힌 상태가 되어야 좀비한테 공격을 받는 그런 거네, 이게. 일단 붙잡은 놈부터 때려야지. 아포칼립스 필수인 통조림. 노스시티로 가면 맵 지도? 노스시티로 가면 뭔가 이제 다른 생존자들이랑 그런 게 있나봐요, 이게. 쉘터 같은 느낌인가 본데. 안식처로. NPC. 도와달라면 역캐니까 도와줘 봅시다. 남캐였으면 버렸는데 여자는 뭐 구할 만하지. 엔드도. 아, 내가 못 움직이네, NPC는.
아까 근접캐는 그 붙잡혀도 공격이 됐는데 원거리 캐는 붙잡히면 공격이 안 되네. 나름 페널티를 줬네. 이렇게 밀어서 붙잡힌 상태를 풀고. 음, 저건 길이지가. 코인. 음, 뭐 약간 목숨 같은 건가 봐요. 음흠. 일단 세이브를 한번 해보고. 음, 뭐 음식을 주면 체력이 회복되고 배고픈 상태에 빠지면 체력이 일씩 감소하고 그런 것 같은데요. 근데 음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안 주면 죽나? 줘야 되나? 이건 배고픈 상태에 빠질 때까지 안 주고 기다리는 게 맞나? 음, 줘볼까 일단? 아, 오케이. 체력 회복되고. 아니, 음식이 없는데 어떡해. 안 죽는데? 어, 바로 배고파지네. 한 턴 만에. 음, 음, 체력이 1만 남았을 때는 굶주린 상태에 빠지는데 그 다음 한 번 더 그러면 뒤진다 뭐 이런 소린 것 같아요. 한 번 죽으면 이제 끝이다. 뭐 죽은 파티 멤버를 다시는 뭐 쓸 수 없다. 그런 것 같네요 이거. 근데 음식이 없는데 어떡해. 씨. 어떻게 하지? 일단 말을 걸어볼까? 음식 구해야겠는데.
같이 갈래? 오케이, 합류. 아, 저기가 목적지고. 버려진 캠프에서 스트리트로. 한번 가보죠. 아, 또 NPC네. 얘도 여자애네. 여자애, 어린애는 또 구해줘야지. 쟤도 영입을 할 수 있는 건가? 아빠랑 딸. 음, 음? 어, 뭐야, 광역딜로 수 있네. 샷건맨. 공격 범위에 들어가면 느낌표가 뜬다는 것 같은데. 아, 그럼 다음 턴에 저 좀비가 움직일 때 느낌표 있는 애들을 맞는다? 그런 소리네. 일단 한 명 조지고 최대한 전진. 아, 반짝이는 거 상자 깼더니 저거는 통조림 맞았죠? 나무 상자를 깨는 게 맞나? 좁은 입구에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일단 아래 거는 깨보자. 근데 저 반짝이는 게 안 사라지지? 뭔가 런, 어? 뭐야? 아, 저것도 헤어핀이었어, 저게. 그럼, 야, 지금 목숨이 지금 중요하지. 그게 중요하냐? 아, 엄마의 헤어핀이야. <laughs> 이거는, 아, 여기서 또 이런 감성팔이를.
이거 주울 수 있는 건가? 반짝이진 않는데 주울 수 있나? 주울 수 있으면 죽고 싶긴 한데. 아, 주워지네. 토끼 모양. 뭐 아이템인데 뭐 효과 없나? 반짝이는데 잔해가 남아있는데 더 얻을 수 없나? 아니네, 뭐 더 얻을 수 있는 게 없네. 괜히 그랬네. 상자 한번 까봅시다. 여긴 뭐 안 나오네. 반짝이는 데만 뭐가 나오나 보다. 응? 새로운 좀비가 등장했네. 그래서 기존 좀비가 체력이 3, 두 칸 이동에 레인지 범위 1에 공격력이 공격력 레인지 범위. 와, 체력이 낮은 대신 이동을 더 많이 하네. 좀 위험한데? 가만있어봐, 이거 좀 위험한데? 범위 밖으로 벗어나야 되는데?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승부 봐도 될 것 같은데? 아, 대각선 쏘니까 범위가 이렇게 들어가네. 샷건 되게 세다. 무슨 광역기인데 공격력이 3이나 돼? 그럼 이렇게 조질 게 아니라? 아니, 그냥 여기를 조질까? 어차피 위에 있는 애도 싸워야 되는데. 이렇게 하고. 아, 얘부터 이동했어야 했는데. 짧네. 이거 깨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? 아, 걔 돈. 이제 템이 나오는구만. 아, 뭔가 좀 계산 미스인데, 이거. 어, 쉣. 미친놈인데, 이거? 이거 광역인 걸 이용해서 아, 범위가 이렇게? 아, 그러면 범위가 이런 식이면 한 칸 이동해서, 근데 원거리는 공격을 못 해가지고 다음번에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. 아씨, 잠깐만 있어봐. 얘가 이렇게밖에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범위 안에 들어가는데. 음, 아, 까다로운데? 아, 저기로 가면 되겠다. 이리로 가서 이렇게 하면 안 맞고, 가만 있어봐. 이 정도면 여기까지 이동해도 되겠는데? 하나씩 깹시다. 상자가 다 파밍하고 가고 싶은데 좀비를 좀 살려둘까 일부러? 음,